다이어트하면 빠지지 않는 채소가 있죠? 바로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체중 관리와 위장 건강을 지키는 데 강력한 효과를 입증하여 세계적인 슈퍼푸드로 부상하고 있어요. 양배추는 우리 몸 전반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필수 영양소를 가득 담고 있습니다. 그 효과를 잘 알고 있는 사람들만 잘 먹던 양배추는 현대 과학 연구를 통해 그 효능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넓다는 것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제 양배추는 다이어트와 위장 문제를 자연적으로 해결하는 주인공으로 입지가 굳혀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비타민 스토리는 다이어트에서 빠질 수 없는 양배추의 역할, 양배추와 위장 건강의 관계, 그리고 양배추와 함께하면 효과가 배가 되는 영양소까지 양배추에 대한 모든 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오늘의 비타민 스토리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양배추가 다이어트 관리에서 가장 각광받는 특성은 두 가지예요. 바로 낮은 칼로리와 높은 섬유질이죠. 이 둘은 다이어트를 위해 빠질 수 없는 필수 요소예요. 특히 식이섬유는 건강한 소화 시스템 유지에 필수적이지만 체중 관리에도 중요한 이점이 있습니다. 포만감을 촉진하여 과식을 줄이고 더 안정적인 소화를 도와주어 혈당 수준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양배추는 그 자체로 멀티비타민 역할을 합니다. 강력한 항산화제 비타민씨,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비타민 비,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칼륨, 혈당 조절에 중요한 마그네슘, 뼈 건강에 중요한 칼슘을 비롯해 채소가 주는 선물이라 부르는 설포라판과 같은 항산화 물질을 지니고 있어 암 예방에도 도움을 주죠. 이토록 풍부한 영양소를 지니고 있는 양배추가 식단의 중심에 자리 잡는다면 더 이상 식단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지겠죠? 양배추는 다이어트에 베프라는 장점을 넘어서 소화 건강에도 매우 높은 효과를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도 양배추즙을 비롯해 이미 일본 여행에서 돌아올 때 필수 구매 품목으로 유명한 카베진 삼백 도 양배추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양배추의 이런 효능은 어쩌면 생소하실 비타민 유로 인해 발휘됩니다. 비타민 유는 위점막의 치유를 촉진하고 궤양 발생을 방지합니다. 이 보호 효과는 위의 점막 장벽을 강화하여 산성 또는 자극물로부터 입게 될 손상 위험을 줄일 수 있죠. 또한 양배추의 높은 칼륨 함량은 전해질 균형을 조절하고 체내의 과잉 나트륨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로 인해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고 체내 수분의 적정량을 유지하며 삼투압을 조절할 수 있죠. 또한 양배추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우리 몸을 해독해주고 중금속을 제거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죠. 십자화과 채소인 양배추는 강력한 항염증제인 글루타민을 많이 포함하고 있어 소화기 건강을 물론 각종 염증, 알레르기, 피부 질환을 방지하는 데 큰 기여를 합니다. 앞서 말했듯 양배추의 풍부한 설포라판의 항산화 작용으로 인해 양배추를 정기적으로 섭취할 경우 유방암, 폐암, 전립선암 등 각종 암 발병 위험을 크게 낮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런 양배추와 함께 섭취하면 그 효과가 배가 되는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먼저 철분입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철분의 흡수를 촉진할 수 있죠. 특히 식물성 철분인 비헴 철분이 포함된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철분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어요. 철분이 풍부한 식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오메가삼 지방산입니다. 비타민 K와 같은 지용성 비타민은 오메가삼 지방산 같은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더 잘 흡수됩니다. 올리브오일, 아보카도, 견과류와 같은 건강한 지방을 포함한 식품과 양배추를 함께 섭취하면 비타민 K의 흡수를 증진시킬 수 있어요. 비타민 E와 셀레늄. 양배추에 함유된 설포라판과 같은 항산화 물질은 비타민 E, 셀레늄과 같은 다른 항산화 물질과 함께 섭취하면 서로의 항산화 작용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E와 셀레늄이 풍부한 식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 양배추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장 건강에 좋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함께 섭취하면 장내 유익한 미생물의 성장을 촉진하여 소화 건강을 더욱 개선할 수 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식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양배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평소에 위가 좋지 않으셨거나 더부룩함을 많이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당장 내일부터라도 양배추를 식탁 위에 올려보는 건 어떨까요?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슈퍼푸드 양배추. 이 양배추를 통해 올해는 우리 모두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항상 건강 이야기만 이어나갈 수 있도록 응원하는 비타민 스토리 구독과 좋아요를 해두시면 다음에 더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